안녕하세요. 2025년 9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이 큐티를 시작한 지 2000번째 되는 날입니다. 참 오래 지나갔네요. 하루하루 했는데 벌써 2000번째가 되었으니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주일 설교 1년에 52번의 주일 설교가 올라가고, 그러면 그것만 해도 한 6년여 했으면 한 300여 편이 되고, 과거에 그 진리축제 했던 것들도 자료가 다 유튜브에 있고요. 그리고 큐티가 오늘 2000번째 되는 것을 보면 우리의 올라온 자료들이 그래도 제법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우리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와서 이렇게 찾아보신다면 일관성 있는 어떠한 우리의 말씀, 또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신앙적 방향, 이런 것들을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좀 자료가 많이, 이게 뭐 2,500, 600개 이렇게 2,300, 400개 이렇게 축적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좀 뿌듯함도 있고요. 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뿌듯하고 뭔가 이렇게 좀 보여줄 것이 있고 제시할 것이 있는 상황이 되어서 그런지 좀 든든함도 생깁니다. 오늘 2000번째니까 뭐 이렇게 떡이라도 해놓고 자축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의 여건이 그러지 못해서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드립니다. 계신 곳에서 늘 뭐 큐티를 하고 계시고 또 주일 말씀 경청하고 계시고 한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남다르기를 바라고요. 또 깨달음도 더 폭넓어지고 영적으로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8장 16절입니다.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러라. 아멘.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 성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고 세례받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으며 표적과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소식을 예루살렘 교회에서 듣고는 사마리아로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와서 성령 받기를 기도했는데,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읽어드린 것처럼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어디에서 한 말이에요? 사마리아 성에서 한 말이죠. 이미 마가다락방에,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다락방에는 이미 성령이 임했고, 그러나 빌립이 사마리아 성으로 왔는데 사마리아 성에서 핍박도 있었고 병고침도 있었고 또 세례받는 일도 있었지만 사마리아 성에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성령을 위해서 부흥강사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낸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참 이렇게 짜임새 있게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빌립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도 있었는데 그 사마리아 성에 빌립을 통해서 성령을 보내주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도 어떤 권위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 베드로와 요한이 가서 성령 받기를 기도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사마리아 성이 변화되는 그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성령 받기를 기도했는데, 왜냐하면 사마리아 성 안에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었다 이겁니다. 다만 사마리아 성 안에서 있었던 일은 뭐였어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성에, 이거 사마리아 이 여기를 교회라고 본다면 이 교회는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는 받았지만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전통적으로 세례를 받은 것은 맞는데 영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그 체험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성령의 체험이 있고 세례가 있고 또 말씀이 있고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야 되는데 빌립을 통해서 말씀도 증거했고 빌립을 통해서 능력도 나타났고 빌립을 통해서 세례도 받았는데 그것은 다 좀 부족한 거잖아요. 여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임재하셔야 완벽한 작품이 되는 거잖아요. 그 일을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진행하시려고 파송을 하신 거죠. 그래서 그들이 기도하고 이제 그 일을 시작하는데 다른 것 다 제외하고 오늘 사마리아 성의 상태를 설명한 것이 두 가지잖아요. 세례는 성령은 아직 내리신 일이 없고 다만 세례는 받았고. 그러니까 두 가지만 놓고 볼 때 반쪽이잖아요. 세례는 받았는데 성령은 아직 받지 못한 상태. 그러니까 육에 속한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죠. 육에 속한 사람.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데 성령으로 아직 거듭나지 못한 곳이 사마리아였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뒤로 가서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사마리아 성 안에서도 이제 강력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게 다 어떤 절차와 과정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지금 이끌어가고 계신 거죠, 하나님이. 그 중심에 베드로와 요한이 있었고, 그것을 만들어내는 배경에 빌립이 있었고, 빌립을 사마리아 성으로 보내기 위하여 예루살렘 교회에 대박해 큰 핍박이 있었고, 그 핍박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서 빌립이 사마리아로 왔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변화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이 멋진 장면의 그 중심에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 이것이 참으로 아름다워요.
빌립이 있는 곳에 큰 기쁨이 있었다. 이것이 그 8절 핵심이잖아요. 8절. 8장 8절. 마찬가지로 오늘 여러분들이 계신 곳에 또 제가 있는 곳에 하나님 때문에 큰 기쁨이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가 될 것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사마리아 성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건, 터전, 환경이 변화된다면 그것이 바로 빌립의 역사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